자, 병을 그 붙인다요. 반대로. 자, 일단 그 상밭에 걸린 자리를 다 올려봐요. 자, 다 올려봐요. 상밭에 걸린 자리를 다 올려봐요. 그리고 원악마 후에 그 지금 그 중앙 병인데 병 한번 그 자꾸 시키다 한대요. 자, 이렇게 변 한번 줘볼까요? 이거는 자, 이건 상대 그 주문 자 올려달라. 자, 참신하게 이쯤 되면 아마 그 잡을 겁니다. 그렇죠. 잡을 겁니다. 자, 아낌없이 올리고 나서. 근데 자세히 보면요, 그 면포가 그 차를 거는 변화가 좀 생기는데요. 자, 포를 먼저 넘고, 그리고 야, 그 이분 봐요. 그 노리고 있죠? 자, 이수 노리고 있죠? 자, 우리 차 좀 그 참신하게 난전 가볼까? 자, 이수 노리고 있죠? 그 지금도 야, 그 안정감 있게 그 무리하지 않네요. 자, 참신하게 변 한번 줘볼까요? 자, 말을 거는 수 예상했고요. 자, 이렇게 원악마 후에 예, 우리 포가 그 너무 싫은 거죠. 좋습니다. 참신하게. 자, 중포 전략 가봐요. 자, 이수 계속 그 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차 어떻게 좀 잡아보자. 자, 한 칸 뒤로 빠지고 나서 자, 상대가 일단 고심하는 게 자, 조리죠. 조를 그 밀고 그 상머리 그 눌리는 게 이런 수가 그 너무 싫은 거죠. 자, 우리 포가 소중했을 때 예. 자, 병 정도 걸면요. 자, 잡아도 자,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 자신감 있게 자, 지금 차를 걸면은 자, 궁성에 붙을 것인가? 자삼줄인가? 그 저는 자삼줄 가볼까요? 그 나중에 자, 차장군의 수가 안 날까? 그 물론 그 당장 그 기마가 있고요. 차분하게 궁 내리기. 자, 포를 한번 넘겨볼까? 아니면 그 여기 차가 그 반대로 한번 빠져볼까? 예, 그렇죠. 자, 조를 거는 형태. 자, 알기 쉽게 그 삼합줄 후에요. 아, 그리고 기본적으로 3번 그 닫고 나서요. 그 나중에 그 지금도요. 그 여기 차가 자사줄 오는 수가 성립이 그 됩니다. 이 물론 그 4만 이렇게 닫으면 되는데요. 그 제가 이 보는 수가 다른 거 아니고 그 마가 병을 채요. 그리고 저 우리 차가 빠지고 나서 변한대요. 그리고 장군의 수가 안 날까? 그 잠시 보류. 아, 그 일선. 그렇죠. 그 일선 자리가 일단 그 좋은 한 수가 되겠죠. 자, 지금 그 아낌없이 자, 이런 상을 취하죠. 그 기마가 없으니 상이 이 공짜가 되겠죠. 야, 이 참신한 발상이 뭐예요? 참신하잖아. 자, 그 잡아달라. 상대 그 주문 같은데요. 자, 여기서 그 약간은 그 노림수가 되죠. 포가 잡는데요? 그 조를 그 잡을 텐데요. 그 안 잡죠? 뭐 하여간에 상관없습니다. 그 제가 그 두려고 했던 수 다른 거 아니고요. 자, 기본적으로 자, 갤로틴 초크 들어갑니다. 그 차가 소중했을 때 피할 텐데요. 자, 이 정도 그 아낌없이. 자, 태양임 선파워 랩 한 방에. 자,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. 케어가 아니네? 아, 포로. 그렇죠. 케어죠. 자, 포를 받을 수 있네요. 하지만 자, 케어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